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늙어서도 찾아오고 싶은 부모가 되려면입니다. 엄마, 다음 주에나 시간이 될 것 같아 너무 바빠서 미안해요. 그렇게 통화는 짧게 끝이 났습니다. 저는 핸드폰을 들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괜히 마음이 쓸쓸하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아픈데 한번 온다고 할 수는 없는 걸까? 아니, 오지는 못해도 아프다는 엄마 전화를 바쁘다는 핑계로 툭? 며칠째 몸이 무겁고 밤잠도 시원치 않았거든요. 괜히 아이 목소리 한번 들으면 좀 나아질 것 같았어요. 그런데 그 반가운 전화는 너무 짧았고 그 짧음이 왠지 제 마음 한구석을 툭 건드리더군요. 물론 알죠. 요즘 자식들이 얼마나 바쁜지, 얼마나 치열하게 사는지, 출근하고 육아하고 인간관계 챙기며 정말 하루하루 버티는 것이 전부일 수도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서운한 마음이 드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 순간 제 마음속에 이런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자식이 찾아오고 싶은 부모이긴 한 건가? 과거에는 그 아이 세상이 전부 저였는데 지금은 그 아이 인생의 변두리에 조심스레 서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스치더군요. 내가 뭔가를 잘못하고 있는 걸까? 혹은 내가 아직도 부모라는 이름에 너무 매달리고 있는 건 아닐까? 61세 김선아 씨는 이야기를 마치고 한숨을 쉽니다. 그 질문은 가볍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시점에서 우리가 꼭 한 번은 스스로에게 던져봐야 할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늙어서도, 아니 이제부터라도 찾아오고 싶은 부모로 살기 위해서 말입니다. 과연 찾아오고 싶은 부모는 어떤 부모일까요? 전화 안 하는 자식, 문제는 부모에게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어떤 부모가 되어야 자식이 찾아오고 싶은 부모일까요? 이제부터 이 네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첫째, 자식의 시간을 존중해 주세요. 여러분, 자녀가 전화를 자주 안 한다고 섭섭해 하신 적 있으시죠? 어디 아픈 건 아니겠지? 걱정하지 마세요. 아파서 견디기 힘들면 전화합니다. 요즘 왜 이렇게 전화를 안 하지? 전화를 안 할 때는 저 나름대로 바쁘게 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아휴, 내가 뭘 잘못했나? 쓸데없는 걱정입니다. 한가해서 생기는 걱정이죠. 바쁘면 그런 생각할 시간은 없습니다. 이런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괜히 더 기다리게 되고 전화를 안 받으면 서운하고 그 감정 정말 이해합니다. 저도 그런 순간들이 있었으니까요. 하지만요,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성인이 된 자녀는 이제 그들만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회사 일, 인간관계, 아이 양육, 각자의 삶의 무게. 우리가 자식에게 기대는 것만큼 그들도 세상에 기대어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다는 걸요. 그러니 전화를 안 한다고 해서 사랑이 줄어든 게 아닙니다. 찾아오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를 잊은 것도 아니고요. 그저 지금은 자신의 인생을 살고 있는 시간일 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화를 기다리며 마음이 무너져 내릴 것이 아니라 그들의 시간을 존중해주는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전화를 받으면 밝은 목소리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아, 잘들 지내고 있구나. 부모는 걱정하지 마라. 우리는 잘 지내고 있으니까. 이 말 한마디에 자식은 마음의 감사함과 약간은 부모에게 죄송한 마음이 생길지도 모릅니다. 또 이렇게 정해두는 것도 좋습니다. 우리는 매주 토요일 저녁에 통화하는 건 어떨까? 아니면 한 달에 한 번은 영상통화하는 것은 어떨까? 이렇게요. 기다림의 시간을 규칙으로 바꾸면 서운함이 줄어들고 기대가 더 건강하게 변합니다. 자식의 삶을 과하게 기대거나 감정적으로 매달리는 대신 그들의 시간을 진심으로 존중해주는 부모. 그런 부모는 언젠가 자식에게 찾아가고 싶은 사람이 됩니다. 둘째, 자식을 친구 자식처럼 대하십시오. 우리는 오랜 세월 부모로 살아왔습니다. 모든 부모가 그렇듯 아이를 먹이고 입히고 재우고 키우고 그렇게 아이의 하루하루에 내가 없으면 안 됐던 시절이 있었죠. 그런데요, 그 아이가 어느덧 성인이 되었어요. 결혼을 했든 안 했든 직장을 다니든 말든 이제 그들은 자신만의 인생을 살아가는 독립된 존재입니다. 내 인생의 연장선이 아니라 하나의 완전한 인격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예전처럼 내가 좀 더 아는 사람, 충고를 해줘야 하는 사람처럼 굴 때가 많습니다. 그건 그렇게 하면 안 돼. 엄마 말 좀 들어. 내가 해봐서 아는데. 하지만 이런 말들, 이제는 조언이 아니라 간섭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잘해보려는 마음이라는 걸 알지만 자식에게는 존중받고 있지 않다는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여러분, 혹시 옆집 자식이나 친구의 자식에게는 어땠는지 떠올려 보세요. 요즘 많이 멋있어졌다. 취직했다면서? 장하네? 이거 내가 한 거야? 정말 대단한데? 이렇게 묻고 칭찬하고 감탄하지 않으셨나요?
왜 내 자식에게는 그런 여유를 갖기 어려웠을까요? 그동안 너무 기대가 많아서는 아니었을까요? 이제는 기대를 내려놓으세요. 잔소리 대신 존중을, 조언 대신 공감을 건넬 수 있는 부모가 되어보자고요. 한 사람의 삶을 응원하는 동반자로요. 자식과 나란히 걷는 친구 같은 관계. 어쩌면 그것이 늙어서도 자식이 부담 없이 찾아올 수 있는 가장 따뜻한 거리가 아닐까요? 가깝되 얽매이지 않는 거리. 멀되 멀어지지 않는 마음의 거리. 그게 바로 건강한 부모 자식 관계를 만드는 묘약은 아닐까요? 셋째, 칭찬과 감사를 전하세요. 우리는 부모입니다. 그 말 안에 담긴 무게는 아마 자식이 되어보기 전엔 모를 겁니다. 그렇기에 자식에게 더 많이 기대하고 더 많이 알려주고 싶어졌던 것이겠지요. 그런데요, 자식이 어느덧 성인이 되고 나면 이 관계는 조금 달라져야 합니다. 예전처럼 뭘 가르치려 들기보다 이제는 함께 걸어가는 관계로 바뀌어야 하죠. 이 시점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칭찬과 감사의 표현입니다. 자식이 바쁜 와중에 집에 와줬을 때, 운전해서 부모를 병원에 데려다 줬을 때, 김장철에 와서 손이라도 조금 보태주었을 때, 사실 우리는 마음속에서는 고맙다고 느끼지만 입 밖으로 꺼내는 데는 익숙하지 않습니다. 아유, 네가 할 일 한 거지 뭐. 당연한 것 아니야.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아이고, 부모한테 이 정도도 못해? 그렇게 생각하고 넘기다 보면 정작 자식은 우리 마음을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이렇게 말해보세요. 바쁜데 와줘서 정말 고맙다. 이렇게 힘이 돼줄 줄은 몰랐어. 너는 늘 엄마 아빠를 따뜻하게 해주는구나. 자식은 이런 말을 들으면 어깨가 펴지고 내가 누군가에게 소중한 존재구나 하는 살아갈 이유를 다시 떠올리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말이 뭔지 아세요? 바로 고마워. 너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내가 참 복도 많네. 이 짧은 말들은 관계를 다독이고 마음을 이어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갈수록 우리의 말은 더 짧아지고 더 조심스러워져야 합니다. 많이 말하는 부모보다 따뜻하게 한마디 건네는 부모가 자식에게는 훨씬 더 편안한 존재가 됩니다. 그리고 그 칭찬과 감사하는 마음은 어느 날 보고 싶어서 문을 두드리게 하는 마법이 됩니다. 잔소리가 아닌 칭찬과 감사가 넘치는 집. 그 집은 자식이 마음 편히 들를 수 있는 쉼표 같은 공간이 됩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인생을 책임지던 시기를 지나 이제는 존재로서 힘이 되는 부모가 되어야 할 때입니다. 그 시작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고맙다는 한마디, 그 말이 모든 문을 열어줍니다.
늙어서도 찾아오고 싶은 부모가 된다는 것. 우리가 부모로서 평생 해온 일은 사실 단순했습니다. 아니, 모든 부모가 그렇게 했던 거죠. 먹이고 재우고 입히고 다치지 않게 지켜주고 그 안에 사랑이 있었고 헌신이 있었고 때론 후회도 섭섭함도 함께 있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 그 아이가 어느덧 어른이 되고 자기 삶을 살아가기 시작하면 부모의 역할도 달라져야 합니다. 예전처럼 아이의 손을 이끌어 줄 수는 없습니다. 이제는 그저 조용히 옆에 있어주는 존재, 필요할 때 기댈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무엇보다 찾아가고 싶은 사람이 되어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지금 자식이 편히 다가올 수 있는 사람인가? 내 말투, 내 태도, 내 기대는 그 아이에게 짐이 되는 것은 아닌가? 나는 지금 자식을 응원하고 있는가? 아니면 자식의 삶을 평가하고 있지는 않는가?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존경받는 부모가 되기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존경은 나이로 얻어지는 게 아니라 태도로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존중받고 싶다면 먼저 존중하세요. 사랑받고 싶다면 먼저 따뜻해지세요. 좋은 부모가 되고 싶다면 칭찬의 말을 먼저 꺼내세요. 그 모든 시작은 감사와 이해에서 출발합니다. 전화가 뜸해져도 그들은 우리를 잊은 게 아닙니다. 찾아오지 않는다고 우리를 멀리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부모인지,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자식은 아주 오래 천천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자신이 가장 어려운 순간에 찾아가고 싶은 부모인지 아닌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늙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고운 어른이 되는 건 선택과 노력이 필요한 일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자식의 삶을 인정해 주시고 그 존재에 감사해 주고 작은 일에 칭찬해 주는 부담 없는 따뜻한 부모가 되어주세요. 그렇게 우리가 바뀔 수 있다면 늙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외롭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누군가에게 안전한 마음의 집이 되어줄 수 있을 테니까요. 넷째, 자식에게 의지하지 마세요. 잘 지내시죠, 엄마? 그 인사말 한마디에 우리는 무심코 습관처럼 이렇게 대답하곤 합니다. 아휴, 요즘 무릎이 너무 시큰거려서 어제는 밤잠도 잘 못 자고, 아휴, 오늘은 손목도 욱신거리고 그냥 그냥 살고 있지 뭐. 이 말을 들으면 자식은 괜히 전화했다 싶습니다. 항상 전화하면 아프다는 얘기부터 듣게 되니까요. 그리고 이어지는 침묵 속에서 우리의 말은 일상 공유가 아니라 자식의 의사가 되어야 하는 상황처럼 들려버립니다. 하지만 늘 아프다는 말이 반복되는 순간 자식은 짜증이 날 수도 있습니다. 다시는 전화하고 싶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프다는 말 좋아하는 자식 없습니다. 끝없는 건강 얘기 속에서 자식의 마음은 점점 문을 닫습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친구들과 여행을 가기로 했을 때 항상 자식이 미리 말합니다. 나 몇 월 며칠 날 친구들과 여행을 가기로 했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자식은 걱정보다 부담이 앞섭니다. 여행 가시는데 용돈도 드려야 할 것 같고 아니면 옷이라도 아니면 신발이라도 사드려야 할 것 같고, 물론 이해는 되지만 다녀와서 갔다 왔다고 얘기하면 어떨까요? 여러분, 자식은 우리가 언제든지 기댈 수 있는 기둥이 아니라 자기 삶도 버겁게 살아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조금 더 단단해져야 합니다. 아프다는 말을 줄이고 여행은 갔다 와서 다녀왔다고 말하세요. 나는 잘 지내고 있다는 말을 스스로에게 먼저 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자식이 자주 찾고 싶은 부모, 함께 있고 싶은 사람이 되는 첫걸음입니다. 기댈 곳이 필요할 때 가장 먼저 나 자신을 믿어주는 것, 그 태도는 자식에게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참 멋지다, 그런 생각, 그런 마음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내 자녀와의 관계에서 내가 먼저 조금은 달라져야겠구나, 그런 마음이 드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오늘 이 시간이 참 귀한 시간이었을 거라 믿습니다. 우리는 누구보다 가족을 사랑하는 사람들이니까요. 하지만 그 사랑이 오해가 되고 부담이 되고 상처가 되지 않으려면 이해와 존중, 그리고 따뜻한 말 한마디가 필요합니다. 늙었을 때도 찾아오고 싶은 부모, 그건 특별한 능력보다 마음을 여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그 작은 용기를 드릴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 글로 편하게 들려주세요. 그 한마디 한마디가 또 누군가에겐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당신의 이야기를 기다리며 늘 곁에 있는 이곳 공감 코드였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